안녕하세요, 도시촌놈입니다. 이제 참외가 익어가기 시작하네요. 네. 많이 크네요. 네. 지금 비가 많이 와서 비 온 뒤에 이제 또 덩굴이 많이 죽기도 죽고 그러네요. 참외가 군데군데 이렇게 매달려 있습니다. 여기도 참외 이렇게 있고요. 저기 안에도 보시면은 많이 있습니다. 참외가 군데군데 많이 있습니다. 참외가 속에 많이 있네요. 네. 지금 시기에는 보시고 이렇게 이제 순이 올라오는 거를 다 떼주셔야 돼요. 네. 손자순, 뭐 증손자순 이렇게 되는데 끝에 시간 나실 때 이렇게 다 따주세요. 그래 빨리 익습니다. 뒤늦게 이렇게 달려 있네요. 여기도 달려 있고, 지금 비 맞고 엄청 번지네요, 순이. 이렇게 전부 따주시면 됩니다. 지금 빨리 익기 위해서 이렇게 보이는 것만 그냥 다 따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